어흥이의 최애인형 무민이에요. 어흥이는 무민이를 안고 자기도 하고 아빠가 무민이를 숨기면 어흥이가 찾는 숨바꼭질 놀이도 좋아해요. 어느 날도 숨바꼭질을 하다가 아빠는 이런 고민을 해봤어요. 어흥이가 무민이를 재밌게 찾을 수 있게 무민이가 말을 하면 어떨까?
일로와, 나 여기있어. 나 무민이야, 날 찾아줘.
그래서 아빠의 핸드폰에서 명령을 내리면 무민이 속에 들어가 있는 공기계에서 소리가 나오는 통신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
구독, 약속.
그러나 그 선택이 뜻밖의 결과를 만들어낼 것이라고는 그땐 미처 생각하지 못했었습니다. 어디선가 소리가 들려오네요.
여기야, 여기.
어흥이도 신중하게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있어요.
여기야, 여기. 일로와, 나 여기있어.
소리가 나는 쪽을 바라보고요.
여기야, 여기. 나 무민이야, 날 찾아줘. 날 찾아줘.
무민이가 찾아달래.
무민이야, 날 찾아줘.
아빠 찾아줘.
찾아? 안 찾을 거야? 응. 찾으러 가자, 우리 목소리 들리는 대로.
일로와, 나 여기 있어.
하나도.
안 하죠? 왜? 찾으러 안 갈 거야? 왜 찾으러 가자, 우리. 무서워? 아빠랑 같이 가볼까?
응.
그래.
나 무민이야, 날 찾아줘.
가보자. 목소리 들리는 데가 어디야?
여기야. 찾았다.
음, 무민이한테서 목소리가 났네.
목도 있어요.
음, 또 해볼까? 숨바꼭질?
하나 배친다.
알았어. 찾아보자.
일로와, 나 여기 있어.
이번에는 서랍에 무민이를 숨겨봤습니다.
나 무민이야, 날 찾아줘.
자기가 서랍에 숨기라고 해놓고 어디로 가죠?
일로와, 나 여기 있어.
알면서도 선뜻 찾고 싶어 하지 않는 것 같은 느낌은 뭘까요?
나 무민이야, 날 찾아줘.
응?
해도 안 돼.
열어볼까?
일로와, 나 여기 있어.
찾았지만 별로 좋아하지 않는군요.
야, 날 찾아줘.
이제 무민이를 찾지 않고 딴청을 피웁니다.
일로와, 나 여기 있어.
무민이 찾아봐. 무민이가 얘기하네.
일로와, 나 여기 있어.
냉장고 앞에서 멍 때리는 어흥이. 이건 군고구마?
고구마 먹을
무민이보다 고구마에 더 관심이 많군요.
고구마 주세요. 해봐.
고구마 주세요.
음. 숫자 세고 있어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여덟.
일곱, 아홉, 열.
고구마에 대한 갈구가 한계에 다다랐습니다.
고구마 먹으러 갈까?
고구마를 먹자니까 표정이 밝아지는 어흥이.
일로와, 나 여기 있어. 여기야, 여기. 여기야, 여기. 나 무민이야, 날 찾아줘.
소리가 시끄럽다며 호박이가 나타났군요.
나 무민이야, 날 찾아줘.
호박이의 뒤통수가 몹시 화나 있습니다.
일로와, 나 여기 있어.
하지만 화는 곧 사그라들고
여기야, 여기.
이제 호박이도 무민이를 무시합니다. 이날 이후 어흥이는 무민이를 멀리하기 시작했어요.
일로와, 나 여기 있어.
그리고 아빠는 깨달았죠. 아기에게 필요한 건 기술적인 디테일이 아니라는 것을. 중요한 건 아이의 상상력 아닐까요?